들어있다 기롱 안에 기 안에 들어있다 아. 퓨즈랑 에시 이층. 거점을 향해 받... 뛰어간다. 퓨즈랑 에시. 도. 이게 닿네. 이층에 아, 엄청 소 드론 들어간다. 정신, 퓨즈 개같 오 잠깐만 종우야, 어 여기다 떨어뜨리면 어떻게 니아 망했네. 나온다 창문으로 뺐다. 아니다안 들어 온다네 쪽으로 간다. 조피아, 온다. 피치. 아이고 핑 지금 죽이면 되는데. 까비 괜찮아. 괜찮아. 에이 오 이걸 오 마이 갓 왼쪽이야 여기 용호야 이거 왜안 아, 죽냐? 갔어 아, 씨, 당황스럽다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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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들어와 있어야 돼아 이걸 못 잡네 다오 나이스 바보 녀석 아... 어 다이빙에 있다 지금 한명한명 한 명, 계단! 중계 둘! <목소리> 인! 다인 했다! 인, 인. 했다! 저 설한다! 주띵만다이빙한명 있어! 하나 못다이빙이 있다니까! 이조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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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하나 따옴이야 오케이 오케이 음. 왼쪽으로 왔다 오른쪽 바로 왼쪽이다 아 저번 다빠진 애였어 미쳤다 저한명더 방금 같이 어, 있었는데? 덜어다니까? 하나 부상이라니까? 나이스 이녀 쟤도 쟤 기어 당기는 소리 때문에 니발소리못 네 들었나 보다 조심히 어. 뚫린다. 외벽 뚫렸다 외벽 뚫렸어. 조피하네. 나 있어? 좋아, 거기 외벽 외벽 방 안에 있어. 아 방에. 소리야, 나 시간 먹을 것. 팟. 서머 사운드 좋죠. 아, 이거도 외벽입니다. 외벽야어 외벽 외벽 음. 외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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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초 go. 나 그냥 숨는다 외벽 외벽 나숨 나이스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아못 잡았다 아 머리 뜰수있저 음. 잡아야 돼안 그러면 못들어갈게야 물단 폭탄 뒤. 방구대 걸쳐서 그쪽이야. 로데 쪽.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VIP 아유, 복도랑 너. 영전. VIP 복도랑 영전. 아유, VIP 복도랑 영전. 오, 명 VIP 복도 둘, 영전 하나. VIP 복도 둘, VIP 하나. <laughs> 라스트 복도였어. VIP <laughs> 설치하면 되겠다. 아, 근데 고독 때문에. 오잉? 아, 그러니까 구도 엄청 깔아놨어, 진짜. 어, 퓨즈 내려간다, 1층으로. 그정뭐 가운데. 에시, 아, 포어 라스트 어웨 씨, 다 돌아이지. 핑안 찍는다. 넘는다. 안 넘는다, 안 넘는다 이제. 오케이, 제이 앞. 죽이 이거 들으면은 핑 얼마나 차이나는지들 뭐냐, 알수 있지. 5 0 초. 우와 둘이야. 하나 아, 환배. 남았어, 남았어. 물담배 남았어. 어 물담배 대처. 들어와 있따 들어와. 또파티 왼쪽, 어, 보인다. 바로, 왼쪽. 좀매냐, 바로 왼쪽 응. 앞아어게프파이가볼래 아, 못 찍는다. 시간 없어. 시간 짜서 하면 돼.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바로 앞이야 근데. 어, 나갔다. <목소리> 아이고, 씨. 아이고, 씨. 아이고, 씨. 아어디 씨. 아이고, 씨. 아이 아이고, 씨. 아이고, 씨. 이이고 씨. 아이고, 씨. 아이고, 씨. 아이이고 씨. 아이고, 씨. 아이 나온다 어, 아까서, 아, 아. 기억들로또 슬금슬금. 어, 나왔다. 나, 어, 나왔다. 아이고! 나이스! 아이고! 알리바이저 위치 맞아아니 화장실 <laughs> 쪽에 있는 거아니었어 뭐해? 아아그 분신인 척? 아, 분신인. 안되는데? 분신인가? 이거 졌다 이거 졌다. <웃음> <웃음> 진탕에 딱 깔려 버렸죠? 이거 내 진탕일걸? <laughs> 아 개웃겨. 아 이거 확실하게 더 기다렸어야지. 아씨 봐. 딱 반클 미라만 잡으면 될것 같은데. 얘가 컷. 미라 아직 문앞 문. 미라 너 줘. 쬐고 있어. 아. 내가 가볼게 되게 고시기하네 다다다어잡다다잡다다잡았다 오케이 나다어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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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다이다가다다다다다나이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재밌었다. 아, 너무나 재밌는 것 같아.